좋아요, 믿겠습니다. 참, 그리고 얼음 잊지 마세요. 얼음이 아주 많이 필요할 겁니다. 얼음을 꼭 가져오도록 확실히 지시해두세요.
얘들아, 얘들아! 잘 들어. 교장 선생님이 교관님한테 말씀하시길 내일 열릴 비밀 프로젝트 행사에 얼음이 엄청 많이 필요할 거래.
얼음? 어떤 얼음?
모르겠어. 그렇지. 우리가 할 일이 생각났어.
어, 네 표정을 보니 불안해. 전에도 그 표정 지은 뒤에 몸에 낀 유성을 제거하느라 엄청 고생했다고.
좀 들어봐. 교장 선생님이 스스로 모험을 떠나야 한다고 하셨잖아. 우리가 얼음을 구해오자.
음, 글쎄 잘 모르겠어.
글쎄, 잘 모르겠어.
우린 영웅이 될 거라고.
영웅? 정말?
그래. 교장 선생님도 우릴 자랑스럽게 여기실 거야. 좋은 일이잖아.
뭐, 좋아. 하지만 내일 쓸 얼음을 구하러 가기 전에 일단 여기부터 깨끗이 청소하자.
드디어 우리가 뭉치는 건가? 어서 청소도구 꺼내서 깨끗하게 치우자.
<laughs>
쓸고 닦고 청소해.
쓱싹쓱싹.
흩어진 물건들을 어서 치워.
어질러진 교실을 말끔하게 청소하자, 청소해. 쓱싹쓱싹 쓱싹쓱싹 청소하자, 청소해. 쓱싹쓱싹 쓱싹쓱싹 청소해.
그래, 어디 보자. 녀석들이 얼마나 깨끗이 청소했는지 이 몸이 직접 눈으로 확인할 필요가 없구만. 그래, 어, 생각보다 잘했네. 맞아, 깔끔하게 치웠어. 가서 낮잠이나 마저 자야지.
힘들어 봤자지.
에휴.
그냥 어떤 종류의 얼음이 필요한지만 알아내면 돼.
문제는 어떻게 그걸 알아내느냐야. 태양계에만 해도 많은 종류의 얼음이 있잖아.
음, 에이바한테 가서 물어보자.
태양계에서 얼음이 있는 곳만 알아내면 돼. 아주 간단하지?
맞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태양계의 외곽을 시작으로 살펴봤을 때 다음 장소들에서 얼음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왜소 행성인 명왕성, 해왕성의 위성인 트리톤, 천왕성의 두 위성인 티타니아와 오베론입니다.
좋아! 우린 그냥 저 행성들에 가서.
교환, 토성의 세 위성인 타이탄, 엔셀라두스, 레아와 목성의 세 위성인 유로파, 칼리스토, 가니메데에도 있죠. 물론 화성에도 얼음이 있습니다.
좋아, 그럼 거기만 가...
태양계에 있는 많은 혜성들도 얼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 아, 충분히 알겠어. 아주 다양한 곳에 얼음이 있구나.
네, 그래요. 참 간단하죠?
좋아, 에이바. 하루 안에 다녀올 수 있는 행성들로 범위를 좁혀줄 수 있을까?
물론입니다. 현재 로켓 엔진 기술의 한계를 감안해 볼 때 화성과 소행성대까지밖에 못 갑니다.
그거면 돼. 이제 어디로 갈진 정해진 것 같은데?
고마워, 에이바.
보조 로켓!
작동!
날개!
별지갑!
우주 헬멧!
장착! KBS.